저희가 쏘나타에 새롭게 들어간, 최초로 들어갔죠. 리모컨으로 주차하고 주차된 차를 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, 지금 뭐 하는 방법은 차랑 10m 이내 거리에서 차를 한번 잠그고 그 다음에 4초 이내에 2초 동안 이걸 누르면 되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
잠깐만, 초점이 안 잡혀. 됐다.
한번 잠그고 4초 이내에 길게 이거를 누르면 시동이 부르릉 걸렸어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걸 이용해서 차를 앞뒤로 움직일 건데, 이게 움직이는 동안 사람이 앞에 뛰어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그 다음에 뒤로도 한번 해볼까요? 저기 뒤로 가는 거 누르고 있는데 잘 쓰네요, 그래도. 그러니까 애기들 같은 경우는 뛰어들 수 있잖아. 애기들 같은 경우엔 풀 브레이킹으로 밟으니까 다시 앞으로 애기가 뛰어드는 거야. 뒤에서 오면 조금 느리긴 하네. 주차가 다 끝나고 나서는 다시 시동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시동이 부르르 꺼지면서 완료가 됩니다. 생각보다 안전하네요. 혹시라도 되게 반응 느리거나 위험할 수도 있는데 저 정도면 안전한 것 같습니다.